우리가 정치에서 성공하려면 이른바 서사가 나와야 됩니다. 이거 내러티브라고 하는 거죠.
네.
서사가 나오기 위해서는 감동이 있어야 돼요. 감동에는 희생을 기반으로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말씀하신 것처럼 당에서 요구하니까 마지못해 내가 그걸 수용해 줄게. 내가 니들이 나가라니까 나갈게. 이건 마이너스예요. 이건 마이너스고 그런 식의 등 떠밀리는 출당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탈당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상 출당에 가까운 거니까. 그래서 윤 전 대통령의 결단으로 인한 자신 나의 희생으로 인한 그래서 전략적 허용이라는 제가 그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갔을 때 비장미가 느껴지잖아요. 지지자들은 대통령을 윤 전 대통령 떠나보내신 사람들은 마음이 아프지만 윤 전 대통령 승리를 위해서 나는 이렇게 결단하고 희생한다고 하니까 그 더 울컥해지고 그다음에 김문수 후보 지지자들은 명분이 생기고 자 그리고 지금 밖에서 관망하고 있는 지금 사실 선거라는 건 홍 의원님 더 잘 아시지만 옆집에 지게작대기도 필요한 이런 마당에 지금 한동훈 전 대표 이런 분들 다 좀 약간 방관자적 입장을 하고 있잖아요. 오히려 안철수 의원이 대장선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 지금 각 지역마다 저 엇박자가 나고 한다는데 이런 과정을 거치면 말 그대로 화학적 결합이 되고 그다음에 한동훈 전 대표라든가 아니면은 미국에 있는 홍준표 전 시장님 이런 분들도 야 이거 내가 이런 명분에 동참하지 않으면 나중 정치라는 게 대의명분이고 선당후사인데 이런 것들이 안 되면 좀 나중에 어렵겠다라는 그런 명분 제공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